삼 대 삼이요? 아니면 이 대 이? 아, 예, 뭐, 뭐든 하시죠, 형님. 아, 그 더들 형님, 이제 그 랭킹이 그 십구 등까지 오르셔가지고, 예, 이제 열혈 떨어질 일이 이제 거의 없겠네요, 예. 자, 상대 투저그. 아, 부신 혼터팀 괜찮은데요? 일단 저저테라고 생각을 하고, 탈을. 예, 이제 상암 형님은 오래 내려갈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예. 저저테네. 와, 진짜 내가 감이 좋다니까. 왠지 알아? 이게 저랬는데 우리 쓰리랜덤이었는데 상대가 저저테일 것 같아서 투랜덤 그냥 예상하고 lair를 오버풀을 한 건데, 이런 우리가 빌드가 좋아요. 그러니까 종족은 지금 상대가 투저그 원테란이고 다 길드 사람들이고 오십 퍼센트 방이고 상대가 당연히 종족은 좋지만 빌드가 저희가 좋아요. 어, 제가 죽지만 않으면. 지금 바로 나한테 오는데 조금 성 좀 늦어가지고 위험한데? 살짝 위험합니다. 성 좀 늦었어요. 바로 막았고. 링. 아마 소수도 링일 거야. 약간 이거 공식이죠. 상대방이 둘 다 구드론인데 발업 됐을 팔십 퍼센트 타이밍 때 투성큰. 오케이? 공식이에요.
상대가 링을 열한 시에 쓰는 거 보면 가스 다 세 개 다 넣어줄게. 링이네. 링이고 링이고. 나가는 저 연기 한번. 아, 우리 열한 시인데 못 막네. 아, 왜 못 막았냐? 링이 저한테 와가지고 열한 시 공격을 늦게 갔는데 포토가 늦었어. 아, 전적 뭐야? 어, 전적은 좋은데 너 가스를 너무 빨리 갔어. sunken을 먼저 해야지. 지금 저희 편 토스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고 상대 투저그 원테란에 메카라서 불리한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겨볼게요 한번. 어. 후령님 어떤가요? 좀 판짜기 괜찮았나요? 좀 보니까 좀 괜찮지? 후령 같은 분들이 봐야 된다니까? 어. 근데 벌써 다 보고 왔다고? 두 시간짜리를? 두 시간짜리를 벌써 다 보고 왔다고? 그러니까 따라할 수 있을까가 약간 개념을 잡으라고 내가 보라고 한 거야. 삼 대 삼 개념. 종족이 안 좋을 때 이기는. 그러니까 상대가 세 명 다 고수면은 무난하게 하면 못 이겨. 절대로 못 이겨. 네버. 지금도 제가 만약에 구드론 저글링을 했잖아? 졌어. 못 이겨요. 근데 지금 여기 팀보다 한 두세 배 잘하던 팀이랑 삼 대 삼을 했던 거기 때문에 어제 했던 거는 더 못 이기지. 판을 못 짜면. 나랑 실력 차이 얼마 안 나는 사람들인데 세 명 다. 아, 그런 고수들 상대로 심리전하고 판 짜는 방법하고 약간 이제 상대감 개념. 방업 찍어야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혹시라도 시청자님들 중에 내 실력이 어 약간 초보는 아니고 중수 정도고 오십 퍼센트 방 하면은 어 가능한다. 어, 어 그것도 봤어? 야, 그치 그거. 아, 뻔히 형 때문에 내가 멘탈이 나가야 되는데 뻔히 형이 멘탈이 나갔어. 어, 내가 멘탈이 나가야 되는데 뻔히 형이 멘탈이 나갔대. 그리고 덩크는 부대 지정 해놓고 최대한 링은 뮤탈로 뒤에서 패고 골리앗 점사. 형님 스팀 쓰고 달려와주세요. 존나 많네, 씨. 최대한 침착하게. 이 대 삼이라서 방업은 취소 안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 생기고. 근데 여기서 열한 시가 제 오더를 듣고 만약에 살아있었다. 드라곤 열 마리 있는 거야, 지금. 질 수가 없지. 상대가 투저그 원테랑 오십 퍼센트 방 잘하는 애들 상대로. 없는데도 이 정도인데. 배럭을 좀 잘못 들어놨기 때문에 뮤탈로 약간 골리앗 유인시키고 들어가야 돼. 오! 골리앗이 진짜 세긴 해. 세긴 합니다, 골리앗이. 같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섯 시 한번 병력 소모된 거라 골리앗이 맘에가 이겨요. 잘 몸빵도 해주고 하면서. 근데 이제 탈 좀 아껴야 돼. 왜냐하면 상대 뮤탈 뜨거든. 뒤에 오는 링만 잘라주고 다섯 시 이제 끝났잖아. 쉽죠? 예. 다섯 시가 죽어도, 아, 열한 시가 일찍 죽어도 이 대 삼을 이기는 방법. 상대는 디와이 클랜 오십 퍼센트 방이었죠. 아, 원래 못 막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첫 타를 다 꼬라박았기 때문에 같이 가는 그 러쉬를 못 막아요. 왜냐하면 무탈이 몸빵을 해주면 골리앗이 공중을 때리기 때문에 마린 메딕이 되게 세져요.
어, 워헌 일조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무렇지 않게 오버를 눌러서 뮤타를 간 게 아니라 상대가 투랜덤을 했지만 어, 정찰이 안 오고 어, 투저그인 거는 빨리 봤기 때문에 저저테를 예상을 하고 뮤타를 가는 거야. 어, 상대가 저저푸면은 패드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링을 해야 되는데 어, 이게 판을 짤 때, 그리고 자리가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열한 시가 칠드라를 못해요. 제가 링 안 해도 초반에 상대가 투칼라 링이 저한테 왔다가 열한 시를 간 거기 때문에 열한 시는 방어가 되죠. 투칼라 링이 바로 열한 시로 뛰어갔다면 당연히 방어가 안 되는데 저한테 왔다 간 거라 방어가 원래 돼야 돼요.